네. 집에 들이긴 했는데 토르의 친구겠지? 뿔이랑 꼬리가 나 있으니. 토르는 지금 장 보러 간.
오늘은 간장장 조림.
어떻게 할지. 너의 이름은?
토르님과 헤어져.
응? 님? 무슨 말이야?
알고 있어. 네가 몸으로 깨었어.
응?
서방칠. 음란안경.
오해하는 거 아니니?
헤어져, 돌려줘.
음란이라니.
고야씨, 저 왔어요.
바람 피우시는 거예요? 이를 성가시게 만들지 마.
토르님.